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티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부식 육십육 회차의 해외 야구 다섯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시애틀 매리너스는 로건 길버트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육 일 워싱턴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길버트는 최근 세 경기 연속 큐에스 이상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며 오 일 휴스턴 원정에서 팔 이닝 이 안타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에서 강한 투수지만 낮 경기에서 큐에스가 종종 나온다는 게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벌랜더와 스캇 상대로 도미닉 캔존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시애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의 타격이 빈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선 살아날 여지는 분명히 있는 편입니다. 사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타이 브레이크를 무실점으로 막아낸 마이크 바우만이 큰 일을 해냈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석패로 이어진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스펜서 에리게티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육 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에리게티는 홈과 원정의 차이가 크다는 걸 새삼스레 입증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로서 에리게티는 원정 야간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만 해줘도 대성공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조지 커비 상대로 간신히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휴스턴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의 전체적인 타격이 극도로 좋지 않은 편입니다. 특히 장타의 실종이 매우 뼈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일 듯합니다. 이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역시 볼넷이 문제입니다. 이틀 연속 휴스턴의 불펜은 사고를 쳤습니다. 그나마 선발이 버티는 와중에 불펜이 무너진다면 선발의 우위를 가져갈 수 없는 이번 경기는 훨씬 불리하게 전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이번 시리즈의 특징을 고려한다면 길버트 상대로 휴스턴의 타선이 살아나긴 어렵겠습니다. 반면 에리게티는 원정 약점이 확실한 투수고 휴스턴의 불펜은 계속 고전 중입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불펜 붕괴로 시리즈 sweep 패배를 당한 뉴욕 메츠는 크리스티안 스캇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이십오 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스캇은 홈 경기에 강한 투수임을 재확인시킨 바 있습니다. 야간 경기에 강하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 스캇 역시 큐에스 이상의 투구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일라이저 에르난데즈 상대로 토마스 니도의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리는데 그친 메츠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 부진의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은 어려울 듯합니다. 동점 상황에서 칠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호르헤 로페즈의 말마따나 최악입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연패를 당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잭 갤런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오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갤런은 최근 홈 두 경기에서 에이스의 투구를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메츠 원정에서 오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최근 원정 두 경기의 투구 내용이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더닝 공략에 실패하면서 구 회 초에 간신히 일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인 애리조나의 타선은 원정에서 떨어진 페이스를 올릴 수 있느냐에 승부를 걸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서부에서 동부로 바로 이동하는 것 역시 팀에겐 부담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젊은 투수 키우기가 어렵다는 걸 새삼 실감 중일 것입니다. 양팀 모두 연패를 당하긴 했지만 메츠의 팀 분위기는 현재 최악이라는 말로 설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양팀의 타격 역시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불펜의 안정감은 그나마 애리조나가 더 낫고 애리조나는 포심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강속구 투수를 공략하는 법을 어느 정도는 체득한 팀입니다. 그리고 금년의 갤런은 차라리 원정이 더 나을 수 있겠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닉 피베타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삼 점 일 이닝 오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육 이닝 팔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여덟 경기 이 승 삼 패, 큐에스 이 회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여섯 차례 등판 중 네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고 나머지 두 경기에서는 변화구의 제구가 전체적으로 높게 형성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두 경기 일 패 칠 점 영영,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 잭 플레어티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육 점 일 이닝 칠 피안타 구 케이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열 경기 일 승 사 패, 큐에스 팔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열 차례 등판 중 최근 다섯 경기 포함 여덟 경기에서 패스트볼의 위력이 좋은 모습이었으며 나머지 두 경기에서는 지나치게 공격적인 투구가 힘 있는 타자를 만났을 때 장타를 허용하던 문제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다섯 경기 일 승 일 패 삼 점 사일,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 부상 복귀 후 네 차례 등판 중 두 경기에서 조기 강판 패배를 당했으며 나머지 두 경기에서는 페이스를 찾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복이 심한 닉 피베타 투수의 행보가 되겠습니다. 잭 플레어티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레이날도 로페즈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샌디에이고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아홉 경기 이 승 이 패, 큐에스 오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아홉 차례 등판 중 여덟 경기에서 위력적인 패스트볼과 다양한 변화구를 앞세워서 자신의 몫을 해냈고 나머지 한 경기에서 아쉬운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다섯 경기 일 승 일 점 이일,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 트레버 윌리엄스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시애틀 상대로 오 이닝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열 경기 사 승, 큐에스 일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카고 컵스에서 뛰던 시절 후반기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오를 기록했던 전성기 시절을 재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올 시즌 열 차례 등판 중 여덟 경기에서 정교한 제구와 노련한 마운드 운영을 선보이는 가운데 자신의 몫을 해냈고 나머지 두 경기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육 경기 이 승 이 점 칠삼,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 올 시즌 자신의 등판 경기에서 백 퍼센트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던 레이날도 로페즈 투수가 직전 경기에서 조기 강판을 당했지만 야수들의 수비 도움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정상 참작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일곱 차례 등판 중 여섯 경기에서 오 이닝 이상 일 자책 이하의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트레버 윌리엄스 투수가 되는 상황입니다. 팽팽한 투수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애틀란타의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패트릭 산도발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삼 점 이 이닝 팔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텍사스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열한 경기 이 승 칠 패, 큐에스 이 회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열한 차례 등판 중 다섯 경기에서 슬라이더, 체인지업이 좋았고 각이 좋은 커브로 범타를 만들어내며 자신의 몫을 해냈고 나머지 여섯 경기에서는 위기 상황에서 한순간에 무너지는 고질병이 나타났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오 패 칠 점 일일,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 카를로스 로돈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샌디에이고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시카고 화삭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열한 경기 육 승 이 패, 큐에스 칠 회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열한 차례 등판 중 최근 네 경기 포함 아홉 경기에서 만족할 수 있는 구속을 기록하는 가운데 공에 힘이 있었으며 나머지 두 경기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칠 경기 삼 승 이 패 삼 점 오삼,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오 패 칠 점 일일을 기록 중인 카를로스 패트릭 산도발 투수이고 로돈 투수는 사 연승 이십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타선의 기대치에서도 뉴욕 양키스에 손을 들어줄 수 있겠습니다. 뉴욕 양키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